자, 저번에 이어서 배경은 바뀌었지만 진짜 욕먹을 사람이 누구야?
그 있잖아, 유튜브나 이런 거 보다 보면은 땡땡땡 빌런, 본인이 이렇게 시도해보려다가 망쳐가지고 들고 오는 케이스도 있겠지만 그거는 빌런이라고 우리가 하기에는 조금 그렇다 쳐. 왜? 모를 수도 있는 거야. 오늘 내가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조립대행비로 5만 원을 받았는데 짜잔! 선이 막 이렇게 저렇게 지나가고 나사는 4개밖에 안 박혀있고 쿨러는 붕 떠있고 맨날 블루 스크린 뜬다고 전화 오는데 수리 안 해줄 거예요, 이런 업체들이 있다라는 거지. 대표적인 사례로 용산의 한 대형 업체에서 조립을 맡긴 분이 선정리가 개판인 거야. 이름만 들으면 아는 그 3대 업체 중에서 연결하고 닫은 거지 그냥. 우리가 얼마에 해주겠다라고 명시했던 그 가격을 받고 나서 외주 업체에다가 맡겼다고 하더라고. 그 말인 즉슨 조립 퀄리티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다라고 밖에.
자기네가 판매를 해서 자기네들이 소화가 안 되는 거면 품절을 띄웠어야지.
그럼 왜 맞지?
하청 줬던 사람이 그렇게 해서 우리는 모릅니다, 이거는 잘못된 거야 무조건. 아, 그 얘기도 또 조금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인터넷 업체들 중에서 그냥 조립비가 있고 프리미엄 <laughs> 조립비 있잖아.
맞아요. 프리미엄 조립비. 아,
둘 다 조립 똑같은 사람이 할 거라고 나는 생각이 들거든. 그렇게 더 열심히 할 것 같지는 않아. 또 빨리빨리 쳐서 빨리빨리 내보내야 되는 상황인데 프리미엄이라고 이거를 내가 더 오랫동안 붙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성립이 안 된다고 나는 생각이 들거든.
그렇지.
그러면 욕먹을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 드는데 나는.
그거 나도 인통이. 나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업체들이 있으면은 좀 까발렸으면 좋겠어. 본인의 까다로운 기준, 야 여기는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했어? 이런 것만 아니라면은 다 같이 좀 공익 목적을 위해서 좀 알려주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 근데 그걸 선정리를 일반인들이 봤을 때 이게 선정리가 잘 됐다 못 됐다 이거를 판가름을 할 수 있을 만한 실력이면 안 맡겼다고 생각이 들거든.
아, 맞아. 사실 뭐 업체 리뷰를 봤는데 이건 선정리를 한 게 아닌 수준이었어. 아, 선정리 깔끔하게 잘해주셨어요 라고 올렸던 거를 내가 기억이 나. 아무튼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구분하기가 조금 힘든 게 아닐까.
소비자가 모른다고 해서 막 그런 거 있잖아. 월간 견적 뭐 이런 거 좀 유명한 사람들 걸 갖고 와서 이 부품 없고 막 이러면서 이거 막 바꿔치기 한다는 그런 얘기도 난 되게 많이 들었거든. 잘 짜진 견적을 바꾸는 목적이 이윤을 쟁취한다는 거, 일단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로 이 부품보다 이 부품이 마진이 조금 더 남아, 이런 식으로 돌려서 뭐 i7에다가 기본적으로 우리 B660 상급 보드를 넣어놨는데 하급 보드만 넣어도 괜찮습니다, 맞으니까. 혹은 더 심한 경우에는 H610 더 아예 하급 보드, CPU의 성능을 제대로 내지 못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걸로 교환을 해서 조금 더 좋게 현혹시키는, 참 이런 게 난 참 좀 짜증난다 이거지.
그런 보드가 가성비 좋다. 사실 이제 월간 견적 올리시는 분들이 그냥 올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왜 이 부품을 선정했는지 설명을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시장 자체에 재고가 없을 수 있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야 단순히 뭐 똑같은 칩셋인데 성능 똑같아요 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믿고 거르셔라.
그치. <laughs>
그렇고 최근에 내가 봤던 또 한 가지 사례가 하나 있었어.
아, 그거 얘기하는 거구나.
많이 심각하더라고.
DLX21에다가 수랭을 달아야 돼.
DLX21은 상단 수냉이 장착이 굉장히 용이한, 생각할 이유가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상단에 그렇다고 해서 쿨러를 채운 것도 아니고.
아니야. 정면에 달았는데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그 팬 블레이드 사이를 뚫고 지나가서 6개를 박았는데 뭐하러 그러냐는 거지 나는.
앞이 이제 140mm가 달려있고 뒤에 있는 쿨러는 120mm니까 선풍기 날 사이로 그걸 <laughs> 박아놨잖아. 그지?
아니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박을 필요가 있는 케이스도 아니었거니와.
그 영상을 보시면 이제 알 거고.
그 영상은 좀 이따 며칠 후에 공개됩니다. 꼭 보세요.
옛날 생각이 나서 사실 옛날에 얘기를 한 건데, 가격이 다 선정이 돼 있는 이런 사이트를 함께 참고하면서 상담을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하잖아. 옛날에는 다 손으로 쭉쭉쭉쭉 써가지고 그냥 줬단 말이야. 떠 있는 게 어딨어. 20년 전 막 이럴 때는. 근데 그때 있었던 썰 중에, 나 아니야. <laughs> 그 20년 전에는 어떻게 했었었냐면 쭉 뽑아.
<laughs>
쭉 뽑은 다음에 메인보드 같은 거를 비슷한 다른 회사 걸로 만들어 놓은 거야.
뭐
그러니까 보여줄 땐 이걸 까서 보여줘 놓고는 견적서에, 그러니까 요즘 걸로 치자면 인텔 1700 소켓 메인보드 이렇게 써놓은 거야. 이렇게 해놓고 보여준 보드가 아니고 완전 개싸구려 보드 갖다가 바꿔놓고, 근데 소비자가 사실 이게 금방 봤던 보드인지 안 봤던 보드인지 뚜껑 닫아놓고 주는데, 그때를 생각해서 봤을 땐 그런 짓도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이게 걸렸을 때가 더 대박이야.
그래가지고 예.
저번에 보여줬던 보드는 아소스인데 왜 지금 ECS 들어가 있냐 이런 식으로 와서 이제 따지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1700 소켓 맞잖아요. 이거 설마 이랬어?
아, 이건 하수야. 너 그때 아소스 넣으랬잖아. 일로 와봐. 야, 이거 아소스 넣으라고 내가 그때 몇 번 얘기했다. 아우, 고객님 죄송합니다.
어?
이 새끼 잘라던지 해야 돼 이거.
어?
연기하는 거야. 조속히 에이서스 보드로 다시 바꿔드리겠습니다.
응.
걸린 사람들 것만 바꾸는 거야.
나 사장인 나는 그래도 양심은 있다. 이런 거를 약간 어필하는구나.
우리 진짜 이윤을 쟁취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옛날 용산에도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았다고 난 들었었어.
나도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이 좀 고인물이야.
썩었네.
용산에서 좀. 나는 모르는데 용산에 터미널이라고 있었다고 하더라고. 그 시절에 이제 일을 하셨던 분이라고 하시는데 CPU 하나가 예를 들어 원가가 30만 원이야.
있어, 환수도.
지금이야 아까처럼 말했지만 다나와 같은 거 보면서 30 몇만 원. 그때는 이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부르는 게 값이래. 원가 한 100만 원짜리 컴퓨터 맞춰놓고서는 350만 원입니다. 현금만 받아요. 이래도 줄을 서갖고 사갔다고 하더라고. 얼마나 이게 돈이 어마어마하겠어. 그러니까 매일같이 그냥 막 이런데 저런데 좋은데 놀러 다니고 막 돈 세다가 잠들고 그런 썰이 있었다고. 방을 하나 임대를 받아. 거기에 다 현금을 다 때려 박는 거야. 근처에 이제 막 좋은 동네 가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막 하는 거지 이제 막 아유 막 이렇게 아유 막 좋은 거 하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 요새는 이제 사실 다나와 때문에 많이 이제 그런 게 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
야, 진짜 나 출장 썰 진짜 내가 뒤지게 많은데, 출장 썰 좀 알아? 왜 나와 거기서.
출장 수리.
출장이 왔다. 그거는 다음 시간에.